그게 참치예요?
안 들여다 놨네. 춥다, 춥다. 감기 걸려.
네.
응.
저 온다 또.
응. 이리 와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다 왔다. 다 왔다, 다 왔다. 사료랑 섞어주면 안 좋다고요?
응.
바글바글한다.
이리 와. 탱이 이리 와. 보나, 이리 와. 보니 이리 와. 보니. 그래. 이리 와. 이리 먹어. 이거 먹고. 보니 이거 먹어.
이제 근데 청소년이 되더니 다 겁이 없어졌나? 예, 어머니.
응.
겁이 없어졌나? 이제 다 잘 오네요.
응. 안 만져도 가만히 있어, 이제. 얘네도 만져도 가만히 있고.
다 친해졌다요?
응.
<laughs>
제일 잘, 인간 친화적인 애들. 응. 먹을 때는 이렇게 만져도 가만히 있어, 이렇게.
겁쟁이가 누구라고요?
예. 쟤.
음.
여기.
청소년이야 이제. 애기들이 아니야.
응. 많이 컸지.
네. 조금 더 커야겠다 아직은.
응. 둥이만큼만 컸잖아.
그러니까 지네 애미만큼은 사이즈가 아직 안 되는 건데. 바글바글합니다. 하루에 밥 몇 번 먹죠?
두 번?
참치 두 번?
응.
아침 저녁?
응.
그래, 일일 이식이면 충분하지.
5마리라서 양이 부족해, 참치는.
음, 맛으로 먹어, 그냥. 사료 먹어야지, 사료.
맛 좀, 그래, 맛 좀 보고 사료 먹어야지, 주로.
그래, 사료 먹어야지. 참치 먹어갖고 돈이 감당이 안 돼. 음,
오늘 날씨가 억수로 좋네요.
음. 가을 날씨네, 하늘이.
음, 음.
어? 오.